할렐루야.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면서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삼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사백삼십삼 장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백삼십삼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하늘나라 나 올라가 구주의 품 안에 늘 안기어 영생의 복 받기 원합니다. 봉헌할 물건 나 없어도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내 죄를 주께 다 고하니 주님의 보혈로 날 씻으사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간악한 마귀 날 꾀어도 주 예수 앞으로 더 가까이 이 세상 속한 그 허영심 또 추한 생각을 다 버리니 정결한 맘 내게 늘 주소서. 이 세상 내가 살 동안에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배는 천국 나 들어가 한없는 복락을 다 얻도록 풍성한 은혜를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주신 말씀 열왕기하 이십일 장 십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이십일 장 십 절에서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열왕기하 이십일 장 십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 십 절 말씀 제가 먼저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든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여 이르시되,
유다와 므낫세가 행한 모든 일과 악을 행하니 그들의 형은 아무리 하나님의 행위보다 더욱 심하였고 또 그들의 조상도 유다를 범죄하게 하였더라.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제 예루살렘과 유다에 재앙을 내리리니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사마리아를 내 짐승과 아합의 집을 가진 음식을 예루살렘에서 또 사람의 음식을 훔쳐 같이 예루살렘을 멸망시켰더라.
내가 나의 기업에서 남은 자들을 버려 그들의 원수의 손에 넘긴즉 그들이 모든 원수에게 노략거리와 겁탈거리가 되리니.
이는 애굽에서 나온 이후에 조상들 부터 오늘날까지 내가 그들에게 악을 행하여 나의 진노를 일으켰음이라 하였더라.
므낫세가 유다에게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한 것 외에도 또 무죄한 자의 피를 심히 많이 흘려 예루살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가득하게 하였더라.
므낫세의 남은 사적과 그의 행한 모든 일과 험한 죄를 유다 왕들의 기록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므낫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궁궐 동산 곧 웃사의 동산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몬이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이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므술레벳이요 웃바 동산의 딸이더라.
아몬이 그의 아버지 므낫세의 행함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가 행한 모든 일로 행하여 그의 아버지가 섬기던 우상을 섬겨 그들에게 경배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그 길로 행하지 아니하더니
그의 친척들이 그에게 반역하여 왕을 궁궐에서 죽이매
그 국민이 아몬 왕을 반역한 사람들을 다 죽이고 그의 아들 요시야를 대신하게 하여 왕을 삼았더라.
아몬이 행한 바 남은 사적은 유다 왕들의 기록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이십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아몬이 웃사의 동산 자기 묘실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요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히스기야의 아들이었던 므낫세는 이 아버지 히스기야의 길로 행하지 않고 아합의 길을 따라 행하며 그보다 더한 우상숭배와 악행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또한 성전 마당에 일월 성신을 위한 제단들과 아세라 목상을 세워서 성전을 더럽혔습니다. 마치 이 부부 사이에서 상간남 상간녀를 집안까지 끌고 들어와서 살림을 차린 것과 같은 모습입니다. 이 모든 죄악으로 인하여서 므낫세는 성전에 가득해야 할 하나님의 영광을 다 가리우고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므낫세와 남유다에 대한 심판의 말씀이 이제 오늘 선포됩니다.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진노의 하나님, 질투의 하나님이심을 보이십니다. 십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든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십니다. 한두 사람이 아니라 모든 선지자들을 통하여 주시는 말씀인 만큼 그만큼 확고하고 명백한 하나님의 말씀임을 드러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선지자를 통하여 므낫세의 악함이 이전의 아모리 사람보다 더 악하다라고 평하십니다. 그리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대하여 이 재앙을 내리겠다라고 선언하시면서 그것을 듣는 모든 자의 두 귀가 울릴 것이라 하십니다. 이 귀가 울린다라는 의미는 두려움으로 떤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멸망한 이 북이스라엘을 평가하던 것과 동일한 기준을 가지고 예루살렘을 평가할 것이고 그 결과 예루살렘을 완전히 씻어버리시겠다 말씀하십니다. 그릇을 씻어서 엎어놓은 것처럼. 이 말은 예루살렘을 완전히 파괴하고 그 거민을 모두 없애겠다라는 것으로 진멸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십사 절 나의 기업에서 남은 자들이 이스라엘이 멸망할 때 남겨두었던 이 남유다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을 앗수르의 손에 멸망시키시면서도 유다는 남겨두셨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남은 자 유다마저 적들의 손에 넘겨버리시고 그들이 노략거리와 겁탈거리가 되게 하겠다라고 하십니다. 이제 하나님이 더 이상 그들을 보호하지 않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출애굽 때부터 지금까지 이스라엘의 악을 참아오셨는데 이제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의 시간이 끝나는 것입니다. 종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셔서 가나안 땅에 들이셨음에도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못했습니다. 아니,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다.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하여 한탄하시면서 징계하셔야 했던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그 시선을 우리가 헤아려 본다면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이 이정표가 세워집니다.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그 은혜에 합당한 삶으로 다시금 하나님의 분노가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빛된 삶을 회복하는 삶, 그 삶이 우리가 살아야 할 삶의 모습입니다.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이제 므낫세의 죽음에 대하여서 기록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므낫세가 그냥 죽음으로 끝을 맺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병행 구절이 역대하 삼십삼 장을 보면은 실제로 므낫세가 앗수르 왕의 공격을 받았고 바벨론에 끌려가서 환난을 당한 기록이 남겨, 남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끌려가고 나서야, 그제서야 므낫세가 여호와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심을 깨닫고 회개하여 돌아오게 되어 여호와의 전에 우상을 제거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도록 회복시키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나 그런 그의 회개와 회복도 이스라엘 전체의 영적 기류를 완전히 회복시킬 수는 없었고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가 드려지게 되며 그의 아들 아몬이 왕이 되어서 더욱 큰 죄를 범하게 됩니다. 십구 절 이하로는 이제 아몬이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내용이 기록됩니다. 그에 대한 평가는 므낫세에 대한 평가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아버지의 길로 똑같이 행하여 우상을 숭배하고 악을 행했다 합니다. 므낫세 통치 기간은 무려 오십오 년이었는데 아몬은 이 년밖에 통치하지 못했지만 사실 그 연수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행한 길이 동일하게 악한 길이었음을 기록할 뿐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기준과 우리의 기준이 매우 다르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무언가를, 무언가를 측정할 때 이 외적인 기준, 양적인 기준을 먼저 생각하고 그것을 들이밀 때가 많습니다. 얼마나 오래 지속되었는가, 얼마나 높이 올라갔는가, 얼마나 많은 것을 이루었는가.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보시는 가치, 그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시간과 이 생애가 얼마나 길었는지를 주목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시간들의 질을 측정하십니다. 얼마나 진실되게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 뜻을 이루기 위하여 얼마나 사망, 사명을 감당했는지, 그것이 하나님이 보시는 삶의 질이며 그것으로 그 삶을 평가하십니다. 아몬은 이 년 만에 이 신복들의 반역에 의하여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국민들, 백성들은 아몬 왕을 반역한 사람들을 다시 죽이고 아몬의 아들 요시야를 대신 왕으로 삼습니다. 이렇게 반역에 반역을 거듭하는 모습은 북이스라엘에서 흔히 볼 수 있었던 모습인데 이제 남유다에도 이러한 패턴이 나왔다라는 것은 그들의 이 영적인 상태와 나라의 질서가 북이스라엘처럼 무너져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방 민족보다 더 악한 짓을 자행한 므낫세, 그리고 그의 아들 아몬, 그리고 그 시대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재앙을 선고하셨고 또 이 재앙과 같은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사마리아와 아합의 집에 내린 이 혹독한 심판을 예루살렘에도 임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버린 그들을 이 원수의 손에 버리실 것이고, 무죄한 자의 피를 많이 흘린 예루살렘이 이제는 겁탈과 노략의 대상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버린 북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가 하나님을 버린 유다에게도 내려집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을 버린다면 그러한 하나님의 진노를 당하게 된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당장 내 눈앞의 평가와 이익에 눈이 멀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더 멀리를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개인과 공동체의 선택에 있어서 당장의 이익에 몰두하는 것보다 좀 더 멀리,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영원의 삶을 바라본다면 우리의 선택은 좀 더 나은 선택, 좀 더 후회하지 않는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알지도 또 믿지도 못하기도 하며, 심지어는 알면서도 믿지 아니하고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자기 좋을 대로 살면서 이 삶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살다가 결국엔 심판의 자리로 나아가게 됩니다. 어떤 심판을 받게 되는지 그것은 하나님만 아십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그 은혜를 알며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감으로 우리들을 통하여서 이 땅에 완성될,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헌신하며 삶으로 그 하나님의 동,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이 사명을 새롭게 하셔서 이것을 기억하면서 바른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야겠습니다. 므낫세와 아몬처럼 당장 내가 세상의 왕처럼 세상의 주류가 되기 위하여서 우상과 불법의 길로 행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 따라 하나님의 그 은혜 따라 살아가는 주님의 사람들이 되십시오. 그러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의 통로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통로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그리고 우리 볼티모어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십오 년의 긴 통치 기간을 누렸던 므낫세나 이 년의 짧은 시간을 통치했던 아몬이나 이들 모두 악한 길로 행하여 그릇된 방향으로 걸어갔습니다. 그로 인하여서 그들의 삶과 그 백성들의 삶은 황폐하여졌고 징계의 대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주님, 이 다음에 주님 앞에 설 때 우리가 무엇을 내세우겠습니까? 그날을 기억하며 주님의 뜻과 주님의 뜻이 아닌 것을 바르게 분별하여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는 삶 살아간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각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이 펼쳐나가게 하시고 그 선한 영향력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살아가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은혜로 베풀어진 그 하나님의 손 꼭 붙들고 주님 앞에 정직히 행하는 우리가 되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에게 영원을 약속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